우리 이사야서 60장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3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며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저번 주에는 제가 조금 메시지 때 조금 그런 소리를 했었는데 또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메시지를 들으면서 힘을 얻으셔서 일어나셔야 되는 시간표가 이제 온 겁니다. 그래서 일어나라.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어나야 될 이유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일으키실 것이고, 여러분들은 그 속에서 이유와 미션을 여러분들은 찾으셔야 됩니다. 서론. 강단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누리는 기도라고 했습니다. 이번 주에, 그러니까 저번 주죠. 저번 주에 한 렘넌트가 저한테 이런 포럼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친구가 어떤 그런 어려움 속에 있는데 우리가 같이 포럼을 하면서 이런 결론을 내렸다고. 자기 거를 다 버리고 그리스도 따라가기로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저한테 이렇게 포럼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 이렇게 조금 친한 렘넌트고 또 복음이 확실한 렘넌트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잘했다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 것을 내가 스스로 버린다고 해서 버려지지가 않아요. 그렇게 애쓰지 말라고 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 나아갈 때에는 우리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종교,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네가 네 거 다 버리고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거면 불교랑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냐? 불교가 자기 마음 다 비우고 그렇게 해서 해탈해서 부처에 도달하는 거랑 우리가 우리 거 다 버리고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거랑 도대체 그게 무슨 차이가 있냐? 예수님은 우리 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들이 복음을 이해하실 때 종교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있는 그대로 그냥 오라고 하셨어요. 그게 기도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걸 다 비우고 오는 걸 보고 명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너희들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내가 너희를 불렀다. 그래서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내가 너희를 사용하겠다. 그래서 그 렘넌트한테 그렇게 얘기해 줬어요. 버리고 가려고 하지 마라. 지금 기도 시간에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만나라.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모습이든 상관이 없어요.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옛 틀들부터 해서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신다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질 않는데 무슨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면 됩니다. 세상에서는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렇게 산을 올라가는데 이렇게도 올라갈 수 있고 이렇게도 올라갈 수 있고 뭐 이렇게도 올라갈 수 있다고 얘기해요. 이 사상이 무슨 사상이냐? 지금 종교 통합이에요. 뭐냐? 여기에 도달하는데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도 맞고 천주교도 맞고 불교도 맞고 이슬람도 맞고 네 종교 다 맞다. 그러니까 우리 함께 가자. 이게 지금 종교 통합에서 말하고 있는 사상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사람들은 주장하고 있다니까요. 제가 어떤 한 어른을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복음을 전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 아니, 다른 종교들은 이렇게 다 같이 잘 가는데 왜 기독교만 그렇게 배타적으로 이렇게 다른 종교를 배제하냐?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사상 앞에서 여러분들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언뜻 보면 여러분들이 언뜻 보면 속을 수도 있어요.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산에 올라가는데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듯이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고 저것도 맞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 문화들이 여러분들도 모르게 이런 문화 속에서 여러분들이 크고 있기 때문에.
복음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내려오신 걸 보고 복음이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종교와 복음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 사람들은 하늘에 닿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는 뭐라고 얘기했냐? 절대 불가능. 우리의 의로는 절대 불가능이라 얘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창조하셨을 때 심히 보기 좋았더라. 그런 세상이 아니에요. 요한복음 1장 10절을 보면은 그로 인해 이 세상이 지은 바 되었으나 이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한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독생자를 주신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들이 복음과 종교에 대한 차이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교 좋은 부분들 많이 있어요. 하지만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그리스도에 대한 답을 확실히 가지셔야 돼요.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오늘 목적을 뭐라고 하셨냐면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죽이려고 인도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살리기 위해 여러분들을 인도하십니다. 그 과정 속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요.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요셉은 그 총리까지 서는 그 과정까지 노예로 끌려갔고 형들한테 팔려갔고 감옥으로 끌려갔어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인도의 목적은 뭐냐면 생명을 살리는 데 하나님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디에 기도를 두셔야 되냐? 그래서 전도와 선교에 여러분들의 기도를 이곳에 담아야 되는 겁니다. 결국 이 전도와 선교를 놓치게 되면 나는 어디에 갇히고 있냐? 나라는 틀 안에 갇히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하실 때 앞으로 이 전도와 선교를 놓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전도가 뭔가? 의외로 되게 간단해요. 내가 가서 막 복음을 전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전도가 아니에요.
요셉은 자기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최선을 다했어요. 그때 장군이, 보디발 장군이 뭐라고 얘기해요? 아, 요셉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바로 왕이 요셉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에 이와 같이 충만한 자를 보지 못했다고 했어요. 복음을 전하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통하여서 보여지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한 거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찾아서 도전하시면 되는 거예요. 작은 것부터. 여러분들의 이 말씀 속에서 작은 것부터 찾아서 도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 이미 결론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뭘로 부르셨냐면 이 서밋으로 여러분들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어야 되는 그 자리가 어디냐? 서밋의 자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예배 시간에 앉아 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앉아 있어야 되냐? 서밋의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 많은 렘넌트들이 예배 시간에 나는 여기에 앉아 있지만 내 마음과 중심은 어디에 가 있냐? 다른 데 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예배에서 절대 실패하시면 안 됩니다. 결국 모든 영적 싸움의 시작은 어디냐? 예배예요. 아담과 하와 때부터, 가인과 아벨 때부터 계속 영적 싸움이 시작되는 장소가 바로 예배예요. 가인과 아벨이 같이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가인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어요? 얼굴을 붉혔죠. 그만큼 화를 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예배 시간이 가장 영적 싸움이 치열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가장 응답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 자리가 이 예배의 자리예요. 그래서 이 예배의 자리를 여러분들이 그냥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서밋의 응답을 찾으셔야 돼요. 오늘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3절이에요. 오늘 여기서 내용이 뭡니까? 결국 내가 있는 그 자리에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있는 그 자리가 바로 그 서밋의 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에 있지만 분명히 뭘 봐야 되냐? 비전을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언약을 주셨고 이제 뭘 봐야 되냐? 이 서밋의 자리에서 비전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세계복음화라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예비해 두셨단 말이에요.
이제 내가 하는 이 모든 행동 하나하나들이 어디로 연결되냐? 세계 복음화로 연결되어지는 게 여러분들 눈에 보여줘야 돼요. 내가 있는 이 자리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학교에 가서 있는 이 자리가 그냥 있는 그 자리가 아니라 서밋의 자리구나. 내가 왜 공부해야 되냐? 나는 서밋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최선을 다해 공부하셔야 돼요. 아, 공부하기 싫은데요? 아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서밋의 자리로 부르셨어요. 그 속에서 내가 서밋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서밋으로서의 타임과 자세와 그릇을 갖추어 나가시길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들 통해 세계복음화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명한 이유를 계속 다른 데서 찾으니까, 계속 다른 걸 보고 여러분들이 쫓아가니까 공부할 이유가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달란트를 발견하고 꿈을 찾을 때에는 반드시 그게 뭐랑 연결이 돼야 되냐면 전도와 선교랑 연결이 돼야 돼요. 돈이랑 연결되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가, 아, 내가 학교에 있는 그 자리가 바로 서밋 자리구나. 선생님들이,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아, 이 친구는 진짜 서밋이구나. 그게 여러분들 삶을 통하여서 보여줘야 돼요. 왜요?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들을 서밋으로 부르셨고 서밋의 자리에 있길 원하시기 때문에. 이젠 여러분들이, 우리 렘넌트들도 기본을 갖춰야 되고 기초도 갖춰야 되고 규모도 갖춰야 돼요. 아무렇게나 막 살려고 하면 안 돼요. 왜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서밋의 자리로 부르셨기 때문에. 왕자는 왕자에 걸맞는 그 자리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그 하나님 자녀에 알맞는 그 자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체성을 확인하시면서, 아, 내가 지금 있는 이 자리가 서밋의 자리구나. 분명히 여러분들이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보면, 출애굽기 40장 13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성막이 딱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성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돼요. 여러분들 저번 주가 우리 성막에 대한 부분이고, 성막의 핵심이 뭐였냐? 그리스도예요. 구원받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있는 그 현장이 왜 존재하느냐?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것에 재앙이 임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그 현장을 두고 계속 보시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이 신분을 가진 빛의 대열 속에 있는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현장을 계속 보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없는 그 빈 곳은 뭘로 가득해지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가득하고 재앙이 임하게 됐어요. 그 사건이 바로 무슨 사건이냐? 소돔과 고모라의 사건이에요. 전도자 한 명이 없어서 한 도시가 멸망하는 그 사건이에요. 여러분들의 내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하나님 눈에 그 현장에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냐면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제가 조금 그냥 예를 조금 제가 이렇게 들으면은, 제가 어릴 때 통가라는 섬에 이렇게 살았어요. 거기는 해발이 가장 높은 데가 끽해봐야 10m예요. 그러니까 거의 바다랑 거의 이렇게 수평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제가 있는 곳에 어마어마한 태풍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 태풍이 제가 있는 통가를 치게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날 밤, 그 태풍이 오는 그날 밤에 선교사님들이랑 저희 교회 식구들이 같이 모여서 이 나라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도착하기 몇 시간 전에 태풍이 이렇게 오다가 90도로 절로 갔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한 사람의 그 기도가, 한 사람의 기도가, 그리고 그 여러분들의 한 정체성이 한 나라를 살리게 되어 있어요. 더 웃긴 건 뭐냐? 그 나라는 되게 행복한 나라예요. 의식주에 대한 걱정이 없는 나라가 그 통가라는 나라예요. 왜냐? 이게 막 나뭇잎 메고 나뭇잎으로 이렇게 옷 입고 뛰어다니는 나라예요. 이렇게 막 멧돼지 이렇게 잡아가지고 먹고. 그러니까 막 먹는 거 우리 이렇게 막 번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하루하루 먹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되게. 지금은 많이 발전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나라예요. 제가 그때 있을 때는 거의 한 17년 전? 2002년도 이랬으니까 18년 전이죠. 그때 이랬어요. 근데 그런 나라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 의식주에 대한 문제가 전혀 없는데도 선교사님들이 그 나라를 그때 저희 아빠 선교사님이랑 포함해서 이렇게 다 나오게 됐어요. 다 나오자마자 그 나라에 전례 없는 대폭동이 일어나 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있는 그 한 사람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사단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사단은 계속 여러분들 누굴 공격하냐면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계속 공격해요. 여러분들의 신분과 정체성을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재앙막을 빛의 대열 속에 있는 자입니다. 자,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19절이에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이 고백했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 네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게 여러분들의 자리입니다. 아시겠죠? 그 자리에 뭐가 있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되어 있어요. 더 큰 축복은 뭐냐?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 네가 있는 그 자리에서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요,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일 것이다. 보좌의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입니다. 나는 되게 무능한 것 같이 보여요. 뭐 오늘 이번 강단에서도 담임 목사님 그러셨잖아요. 나는 연약하다. 저도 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앞에 제가 뭐 잘나서 서 있는 거 하나도 아니고, 내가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여요. 내 주소가. 바울이 이 고백을 했을 때 감옥에 있을 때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 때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 나의 현주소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내 영적 상태처럼 보여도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양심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아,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양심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많이 하고 그렇게 하면 자책감도 많이 들고 했어요. 내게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내게 능력 주신 자 그 안에서 있어야 되는 여러분들의 서밋 자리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서밋 자리가 여러분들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절대 서밋 타임을 가질 수도 없는 거고, 서밋 자세를 갖출 수도 없고, 서밋 그릇을 갖출 수가 없어요. 왜? 내가 서밋인지를 인지를 못하는데 왜 서밋 타임을 가져야 됩니까? 굳이 게임하면 되는데, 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되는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이미 부르셨어요. 여러분들이 깨닫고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있는 모든 그런 상황 속에서 뭘 찾으셔야 되냐면, 하나님이 나를 서밋의 자리로 이끄시는구나. 나를 그곳으로 부르셨구나. 내가 겪는 어려움들, 내가 겪는 모든 상황들이 뭘로 다시 재해석해야 되잖아요. 이걸로 재해석돼야 돼요. 요셉처럼. 내가 있는 그 자리, 노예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자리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어저께도 좀 회의를 하면서 총무님이 저한테 뭘 그렇게 많은 일을 하냐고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셨는데 너무 감사해요. 저도 잘 못하는데 이렇게 많은 일들을 이렇게 교역자분들 밑에서 이렇게 배우면서 저도 뭘 가장 많이 배우냐면, 우리 교역자분들의 서밋 타임과 서밋 자세와 서밋 그릇을 가장 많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하나교회는 다양한 일들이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다양한 사건과 만남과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게 뭘 갖추기에 가장 좋은 자리냐? 이 서밋 타임과 서밋 자세와 서밋의 그릇을 갖추기에 가장 좋은 환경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면서, 왜 나한테 이런 일들이 있지? 절대 그거를 상처의 발판으로 삼으면 안 되고 이걸로 다시 재해석을 하셔야 돼요. 노아의 자녀 중에 함이라는 자손이 있어요. 이 함이 이 노아 홍수에 대한 그런 상처를 가지고 있으니까 함의 자손들이 나중에 뭘 만드냐면 바벨탑을 쌓습니다. 우리 이제 다시는 그런 비가 와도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로 하늘에 닿는 탑을 쌓자. 결국 그 상처와 불신앙의 발판 위에는 뭐가 세워지느냐? 바벨탑이 쌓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겪는 모든 일들을 서밋의 발판으로 삼으셔야 돼요. 그 위에 하나님은 성전을 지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면서 내가 지금 겪는 모든 부분들을 다시 말씀 속에서 재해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보고 일어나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은 이젠 사도행전 3장에 운명 사주팔자에 묶인 앉은뱅이에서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인해 완전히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서밋으로 부르셨는데 더 이상 이젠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속지 말고 내가 아직도 앉은뱅이인 것처럼 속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예배 말씀 중에 이렇게 많은 자주 사용되는 일화가 있잖아요. 코끼리 새끼 때 요만한 못에다가 이렇게 걸어두면 커서도 그냥 이거 이렇게 움직이면 이 못 빠지는데 커서도 이 못에 걸려가지고 못 빠져나온다니까요. 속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미 해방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아직도 여기에 묶여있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빠져나오라는 거예요. 일어나라는 거는. 이제 그만 여기서 주저앉아 있으라는 거예요.
완전히 해방된 삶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힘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에요. 일어나라는 데에는 이유가 있죠. 분명한 미션을 하나님께서 같이 주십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빛을 일어나라, 빛을 비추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가 왜 있습니까? 이 빛은 무슨 빛이냐면 창세기 1장 3절에 보면 창조의 빛입니다. 요한복음 1장 4절에 보면 생명의 빛이고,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의 이렇게 빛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빛을 가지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빨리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빨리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미션이 주어졌다는 건 빨리 정체성을 회복하고, 그리고 나를 부르신 이유를 빨리 찾고, 그리고 이 속에서 여러분들이 나를 향한 이 미션을 찾으시라는 거예요. 이게 60장 1절이고 60장 2절이고 60장 3절이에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땅에 온 땅이 다 흑암으로 가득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유를 분명히 보고 내가 이제 해야 할 미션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러면 지금 해야 되는 이 미션이 뭔가? 교사분들이랑 포럼을 하면서 이제는 포럼 때마다 말씀 포럼하고 뭐가 주어져야 되냐? 우리 렘넌트들이 일주일 동안 실천할 수 있는 이 미션이 주어져야 돼요. 그리고 다음 주에 만날 때에는 이 미션을 가지고 다시 검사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결론입니다. 여호수아서 6장 10절에 보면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온 백성이 함께 돌을 때에 아무 말도 하지 말라라고 얘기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는 올인할 때가 된 거예요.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남녀노소 다 포함해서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어린아이는 좀 떠들어도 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여리고성을 도는 그 시간 동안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우리 중등부도 올인을 해야 되는데 교사, 교역자, 그리고 부모, 렘넌트들도 함께 올인하셔야 돼요.
누구 한 명만 올인해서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중등부 안에 있는 이 여리고성이 언제 무너지느냐? 함께 올인할 때. 그래서 이런 부분을 놓고 나아가야 됩니다. 이게 24시예요. 그래서 7바퀴 돌 때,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all out이에요. 더 이상 여리고와 이스라엘의 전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all change의 역사가 일어나요. 빼앗겼던 가나안 땅이 아니라 다시 회복되는 정복의 땅이 되는 겁니다. 우리 중등부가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이젠 일어나야 돼요. 언제까지 주저앉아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말씀 속에서 이제 답을 찾고 나아가야 되는 시간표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좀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아, 이제 내가 말씀을 정확하게 잡고 미션을 찾고 나아가야 되겠구나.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렘넌트들에게 어떻게 이끌어줘야 되냐? 미션을 찾게 해주고 그 미션을 가지고 일주일 동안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이게 바로 실천했던 부분이잖아요. 아무 말 하지 말고 돌아라. 여러분들도 우리 중등부도 이제 그런 응답의 시간표를 이제 조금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이제 그런 부분을 놓고 좀 기도하시면서 이제 내가 응답받아야 되는 시간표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